九月九日忆山东兄弟。唐·王维。独在异乡为异客，每逢佳节倍思亲。遥知兄弟登高处，遍插茱萸少一人。 구월 구일 고향의 형제들을 생각하다. 당, 왕유. 홀로 타향에서 나그네 되어 있으니 명절 때마다 가족 생각 갑절로 난다. 멀리서 형제들 높은 산 오름을 아니 산수유 꽂을 때 한 사람 모자라리라. 九月九日忆山东兄弟。九月九日는 음력 구월 구일 곧 중양절을 말합니다. 중양절에는 산에 올라가서 산수유를 꽂는 그러한 풍습이 있습니다. 우리나라에서도 국화전을 부쳐먹는 그러한 풍습이 있습니다. 참고로 종양지의 중양절의 의미는 중, 중복되다, 겹쳐 있다는 뜻이죠. 양은 음양, 양의 뜻입니다. 이 지오 구라는 숫자가 양의 숫자입니다. 그래서 이 양의 수 구가 겹쳐 있다고 해서 중양절, 종양지에라고 하는 것입니다. 이, 이는 기억하다 할 때 억자죠. 생각하다, 그리워하다. 산동은 여기에서는 지금의 산동성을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산의 동쪽, 즉 왕유의 고향이 있는 화산의 동쪽을 가리킵니다. 고향이라고 해석하면 되겠죠.兄弟, 형제들을 기억하다. 구월 구일 중양절에 고향에 있는 형제들을 그리워하다.
이 시는 당나라 왕웨이 왕유가 지었습니다. 왕유는 이백 두보에 버금가는 시포 시불로 불교에 심취했던 그리고 산수시를 많이 지었던 시인입니다. 独在异乡为异客. 두 홀로 在 어디에 있다. 异乡 이는 다를 이자죠. 향은 마을 향자입니다. 홀로 다른 마을에 있으면서 为 무엇이 되다. 异客 이는 네, 금방 나왔지만 다를 이자입니다. 客는 손객자죠. 손님 객자입니다. 낯선 손님이 되어 있다. 나그네 되어 있다. 每逢佳节倍思亲. 네, 그러다 보니 每 매번 逢 만나다 상봉하다 할 때 봉자죠. 매번 만날 때마다 佳节 아름다운 시절, 곧 어, 명절, 어떤 기념일 등을 말합니다. 매번 명절을 지낼 때마다 倍思亲, 네, 倍는 두 배, 세 배 할 때 그 배 자입니다. 갑절의 뜻이죠. 思亲, 쓰는 생각하다, 또 그리워하다. 친은 가족이 되겠습니다. 가족을 더 그리워하게 된다는 뜻이죠. 遥知兄弟登高处. 遥는 멀 요자입니다. 멀리서 知 안다, 알겠다라는 뜻입니다. 兄弟 형제들이 登高处, 네, 여기에서 高处는 높은 곳, 높은 산에 오를 것이라는 것을 미루어 짐작할 수 있겠네. 遍插茱萸少一人. 遍插 여기에서는 이 遍은 두루 편자입니다. 모두가 다 차, 꽂다, 삽입하다 할 때 삽자죠. 茱萸는 수유입니다. 중국에서는 중양절에 산수유 열매를 머리에 꽂는 풍습이 있습니다. 모두가 다 산수유를 꽂을 때 少一人 한 사람이 빠져 있겠네. 네, 少 적을 소자죠. 부족하다, 모자라다 라는 뜻입니다. 여기에서 一人 한 사람은 당연히 왕유 자신이겠죠. 자신만 멀리 타향에 나와 있으니 형제들과 함께하지 못함을 안타까워한 것입니다. 九月九日忆山东兄弟。唐·王维。独在异乡为异客，每逢佳节倍思亲。遥知兄弟登高处，遍插茱萸少一人。